비트코인 단 하루 만에 2만 달러 붕괴. 트위터와 레딧이 폭발하고 모든 트레이더 커뮤니티가 혼란에 빠졌죠. 하지만 진짜 질문은 왜 떨어졌냐가 아니라 이 하락이 우연이었을까? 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게 단순한 트윗이 아니라 이미 짜여진 유동성 시나리오였다는 걸 직접 차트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트레이딩 전략, 시장 심리, 기관의 움직임을 깊이 있게 배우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작은 한 장면이 여러분의 투자 생존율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 뷰를 켜보세요.
BTC 유로 차트 1일 candle로 보시면 단 하루에 126K에서 거의 100K까지 떨어졌죠. 볼륨이 급등, RSI는 oversold, 그야말로 panic sell 상황. 하지만 프로 트레이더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이미 이 하락이 세팅된 시나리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나쁜 뉴스 때문이 아니라 유동성 청산을 위해 설계된 움직임이었어요.
시장 참여자 대부분은 뉴스나 트윗에 반응합니다.
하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건 감정이 아니라 자본의 계획, capital plan입니다. 2017년, 2021년, 그리고 지금 패턴은 항상 같아요. 가격은 올라가며 희망을 심어주고 그 희망이 극대화될 때 하락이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기관은 감정의 피크를 만들고 나서 청산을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트윗 때문이야 라고 말하지만 데이터를 보면 답이 명확합니다. 온체인 데이터, 온체인 metric 데이터를 보면 가격이 떨어지기 전 이미 BTC inflow to exchange가 급증했습니다. 반대로 BTC outflow는 감소했죠. 즉, 고래들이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며 팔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뉴스는 그저 뒤늦은 내러티브, 합리화일 뿐이에요. 프로 트레이더들은 한 번에 다 팔지 않습니다. 그들은 distribution phase에서 천천히 반복적으로 매도합니다. 차트를 보세요. Candle은 올라가지만 볼륨은 증가하고 wick이 점점 길어지고 있죠. 이건 분명히 누군가 위에서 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게 바로 조용한 분배의 무대입니다. 2017년 19K, 103K, 2021년 69K, 130K, 그리고 이번엔 126K, 100K. 패턴은 같지만 더 세련되었죠. 이제는 트윗, ETF, 인플루언서까지 다 스크립트의 일부예요.
그들은 뉴스로 이야기를 만들어 개인 투자자들이 자발적으로 유동성을 제공하게 만듭니다. Crypto 시장의 80% 이상은 기관과 거래소가 만든 liquidity pool 위에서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패닉할 때 누군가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죠. 보세요. Funding rate가 계속 양수라면 너무 많은 사람이 long bias에 걸려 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바로 clear out setup입니다.
Funding rate가 장기간 플러스 고점에서 유지.
대중의 long 포지션 과열, 2 stable coin 유입 감소, 신규 자금 유입 부진. 3. 거래량은 증가하지만 가격은 횡보, 명확한 분배 구간. 이 세 가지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면 기관은 이미 매도 준비를 끝낸 상태입니다. 이걸 보고도 진입한다면 그건 전략이 아니라 감정이에요.
시장이 폭풍처럼 움직일 때
진짜 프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들은 알거든요. Revenge trade는 감정의 복수이고 감정은 항상 패배합니다. 시장은 당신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곳이에요. 차트는 기다리는 자의 편입니다. 모든 프로 트레이더의 3대 덕목입니다. Discipline, 손절은 빠르게, 기대는 천천히. Patience, 좋은 setup은 늘 다시 옵니다. Humility, 언제든 틀릴 수 있다는 걸 인정하기. 시장은 당신을 부자가 아니라 겸손한 사람으로 만들 겁니다. 가격은 속이지만 볼륨은 진실을 말합니다. Price up plus volume down equals 매수 에너지가 소진되었다. Price flat plus volume spike equals 분배 distribution 신호다. On-chain in-chain 유입량이 급증한다면 고래을스런이냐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 이 단순한 패턴만 이해해도 당신은 이미 시장의 70%보다 앞서 있습니다. 폭풍 속에서는 뛰지 않습니다. 물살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세요. 볼륨이 안정되고 candle spread가 줄어들고 volatility가 낮아질 때, 그때가 setup이에요. 이건 마치 서퍼가 파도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기회는 파도를 탈 준비가 된 자에게만 옵니다.
레버리지는 도구입니다. 무기가 아닙니다.
퓨처스는 돈을 벌기 전에 사람의 평정심을 빼앗아요. Trade 많다고 실력이 아닙니다. 살아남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 퓨처스는 잘못 다루면 게임이 아니라 감정 도박이 됩니다.
시장보다 빠르게 부자가 되려 하면 시장이 당신을 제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crypto만 봅니다. 하지만 진짜 돈의 흐름은 여전히 골드에 있습니다.
금은 트윗에 흔들리지 않아요. 금은 정부, 은행, 전쟁, 인플레이션, 현실의 리스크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프로 트레이더들은 금의 리듬을 읽어요. Gold teaches balance. Crypto가 감정을 휘저는다면 골드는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이번 하락은 시장의 시험이었습니다.
돈을 잃은 사람보다 더 위험한 건 이성을 잃은 사람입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당신을 이기지 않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잃을 때만 패배합니다. 오늘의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누군가의 손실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 연필 크립토였습니다. Stay patient, stay disciplined. See you in the next trade.